3월 23일 새벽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훈련시켜서 주님의 소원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하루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6장 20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서 제자들을 보면서 말씀하셨다. 너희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너희 지금 굶주리는 사람은 복이 있다. 너희가 배부르게 될 것이다. 너희 지금 슬피 우는 사람은 복이 있다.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인자 때문에 너희를 배척하고 욕하고 누명을 씌울 때에 너희는 복이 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아라. 보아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 상이 크다. 그들의 조상이 예언자들에게 이와 같이 행하였다. 그러나 너희 부요한 사람은 화가 있다. 너희가 너희의 위안을 이미 받았기 때문이다. 너희 지금 배부른 사람은 화가 있다. 너희가 굶주릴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지금 웃는 사람은 화가 있다. 너희가 슬퍼하며 울 것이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좋게 말할 때에 너희는 화가 있다. 그들의 조상이 거짓 예언자들에게 그와 같이 행하였다. 아멘. 예수께서 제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려고 주님이 기도하시고 주도권을 가지고 제자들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훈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훈련 방법은 말씀을 가르치시고 주님이 가지신 능력을 행할 수 있도록 보고 배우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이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은 산 위에서 가르치는 말씀이란 뜻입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택하신 후에 신앙훈련을 시키기 위해 주신 말씀입니다. 신앙훈련이란 하나님을 향하여 문을 여는 것이고 자기의 뿌리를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옮기는 것입니다. 신앙훈련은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시면서 제일 먼저 강조한 것은 하나님에 대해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20절에서 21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면서 말씀하셨다. 너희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너희 지금 굶주리는 사람은 복이 있다. 너희가 배부르게 될 것이다. 너희 지금 슬피 우는 사람은 복이 있다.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여기서 가난하다는 말은 가난한 거지 중에서도 더 가난한 거지의 상태를 말합니다. 당장 먹을 것이 없는 절박한 상태에서 있는 거지는 누구를 만나든지 굽실거리며 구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려는 제자들은 이런 자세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물질적인 또 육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혼이 텅 비어 있고 은혜가 채워지지 않아 도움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될 가난한 자, 먹지 못해 배고픈 자, 얻지 못해 안타까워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야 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영적 파산 상태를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께 매달리며 하나님의 무한한 자원을 얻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육신은 영에 의해 살아가고 우리의 영은 하나님에 의해 살아갑니다. 영적으로 가난한 자가 될 때 영적으로 풍요한 삶으로 인도합니다. 이러한 사람에게 천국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언제까지 가져야 할까요? 예수 믿고 따르는 날로부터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가져야 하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제자 훈련의 첫 번째 과제입니다. 신앙훈련의 두 번째는 애통입니다. 21절 하반절에 보면 너희 지금 슬피 우는 사람이 복이 있다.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여기서 운다는 것은 소리내어 흐느껴 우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참으로 슬픈 사람입니다. 나의 영적인 상태를 보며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입니다. 문제는 내 마음대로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섰다고 싶으면 어느 순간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내 마음은 주님이 원하는 일을 하고 싶은데 어느새 내 육신의 욕망과 세상의 유혹에 휘둘리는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입으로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으면서도 어느새 내가 주인 되어 내 생각, 내 기준, 내 판단대로 사는 구제불능의 죄인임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자는 하나님 앞에서 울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를 보아서 슬프고 사람을 보아도 슬프고 세상을 보아도 아프고 쓰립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울고 나면 웃게 되기 때문입니다. 신앙훈련 세 번째는 사람을 품고 사랑하는 훈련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명자로 제자의 삶을 살려면 언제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나고 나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부딪히게 됩니다. 나를 화나게 만들고 미움에 사로잡히게 하고 무너지게 만드는 사람을 만납니다. 제자로 부름받았기에 생기는 일들입니다. 22절 23절에 보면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인자 때문에 너희를 배척하고 욕하고 누명을 씌울 때에 너희는 복이 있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아라. 보아라, 하늘에서 너희 받을 너희의 상이 크다. 그들의 조상이 예언자들에게 이와 같이 행하였다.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분노하게 하고 나를 좌절하게 하는 그 사람들 때문에 천국에서 받을 상이 크다고 말씀합니다. 왜요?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을 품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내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기 싫은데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느냐고 하소연해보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은 내가 아니면 구원할 사람이 없기에 내게 맡겼다고 말씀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그 사람은 나에게 상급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특별한 기회입니다. 그 사람을 마음에 품고 사랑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고 축복하라고 하십니다. 나는 할 수 없어도 주님이 내게 상을 주려고 주신 기회로 보고 기뻐합니다. 자, 그런 사람으로 인해 기뻐할 때, 환영할 때, 내게 주실 상급이라고 바라볼 때 그들을 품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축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제자가 받는 이 훈련의 3단계, 하나님을 향하여서 마음을 열고 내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보고 정말 눈물을 흘려 슬퍼하고 그리고 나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을 품고 사랑하는 주님의 제자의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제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고 천국에서 나를 가장 높은 자로 상받는 자로 세우시기 위하여 하나님 훈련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받아들입니다. 가난한 거지처럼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늘 구하는 그러한 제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자신의 모습을 보며 주님 말씀 앞에 바로 살지 못하는 내 자신을 보고 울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주변의 세상들이 힘들고 어려워하는 것을 하나님의 영혼들을 바라보며 울 수 있게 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늘 내 안에 죄악된 모습을 바라보며 슬피 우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엎드려 울 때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그 즐거움을 맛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또 사람들을 마음에 품으라고 내게 하나님이 힘들고 까다로운 사람 붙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제자로 살게 되고 하늘에서 더 큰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을 보는 관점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내게 주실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바라보며 그들을 품을 수 있게 하시고 기뻐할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그들을 향하여 사랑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고 섬기며 또 하나님 그들의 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게 하시고 나를 힘들게 하고 정말 내가 까다롭고 불편한 사람들을 더욱더 축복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